I can't stand when you look at me. You're not afraid of what you'll see. I'll break your heart.
안녕하세요, 에피입니다. 짜란! 오늘은 메이크업까지 이미 완성된 상태인데요. 평소보다 메이크업이 화려해 보이지 않나요? 요즘 날씨가 갑자기 확 더워졌잖아요. 진짜 봄이 없이 여름이 온 느낌? 근데 아무래도 날씨가 풀리다 보니까 이제 페스티벌들도 굉장히 많이 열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페스티벌에서 할 수 있는 헤어스타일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이제 염색을 하지 않거나 기장이 짧으신 분들은 할 수 있는 스타일이 조금 한정적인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따란! 바로 요 헤어피스예요. 이 제품은 핑크에이지의 글리터 피스인데요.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요 제품은 애쉬 핑크 컬러입니다. 총 이렇게 4피스가 들어있고요. 머리가 짧으신 분들은 이제 헤어피스로 기장을 좀 늘려주신 후에 이걸 착용하시거나 아니면은 이 피스를 자기 헤어 길이에 맞춰서 커팅해가지고 사용해주시면 돼요. 저는 살짝 펌기가 있는 헤어인데 아까 드라이를 하면서 좀 컬을 느슨하게 많이 풀어줬어요. 고데기는 120도에서 140도 사이에서 해주시면 되시고요. 저는 130도로 맞춰줬어요. 이쪽 부분은, 중간 부분은 컬이 느슨하니까 끝에만 펴줄게요. 이것도 부분 부분 펴주면 더 잘 펴지겠죠?
You were wasted when we fell in love.
이게 고데기를 하기 전이고요. 이게 고데기를 한 후예요. 이렇게 피스를 다 고데기로 펴주신 후에는 기장감에 맞춰서 착용을 해줘야겠죠? 여기 이렇게 똑딱이가 있어서 이대로 꽂으시고 이걸 잠그시면 돼요. 이렇게 내 머리 끝이랑 기장을 맞춰주신 다음에 이렇게 꽂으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내가 좀 머리숱이 좀 없으시거나 움직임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를 이렇게 좀 실핀으로 고정을 해주셔도 좋아요. 저는 머리숱이 많아서 이렇게 빠질 것 같지는 않아서 실핀은 좀 안 하는 편이긴 해요. 실핀 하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삐죽하게 나오기 때문에 꼭 하시지는 않아도 되고, 만약에 정말 단단하게 고정하고 싶으시다면은 하시면 됩니다.
짜잔. 색깔이 진짜 너무 예뻐요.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은은하게 핑크가 섞여 있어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샤라랑! 당장 어디 나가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아직 끝이 아니에요. 이 아이템이 한 가지 더 있어요. 짜란! 저는 좀 더 화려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이 글리터 헤어 tinsel을 붙여줄 거예요. 이것도 포장 뜯을 필요 없이 그냥 여기서 하나 쑥 뜯으시면 되세요. 전 두 가닥 뽑아줄게요. 이 헤어 tinsel을 구매하면 요 똑딱이 핀을 같이 주거든요. 이렇게 한 두 가닥 정도 뽑으시고 중간을 잡아주신 다음에 이 똑딱이 핀에 그냥 걸어주세요. 이렇게 걸고 그대로 이거를 또 이제 안에다가 꽂아주시면 돼요. 같은 방식으로. 아니면은 요 헤어피스 꽂을 때 이 똑딱이에다가 같이 꽂아가지고서는 그냥 얘를 해도 될 것 같아요. 똑딱이 핀 여러 개 쓰지 않고. 네. 이거 보이세요? 샴페인 골드? 이 컬러 헤어 tinsel? 예쁘다. 이런 거는 너무 많이 하는 것보다 그냥 몇 가닥 몇 가닥 해서 은은하게 포인트로 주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제가 아니라 헤어가요. 등에다가. 어떡해, 너무 예뻐. 반짝반짝. 짠! 어때요? 아까에 비해서 굉장히 화려하고 좀 컬러감 있는 헤어로 바뀌었죠? 평소에 이렇게 하고 다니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는데 다양한 개성을 뽐낼 수 있는 페스티벌에서는 한번 과감하게 이렇게 스타일 변신을 도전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저도 오늘 이렇게 페스티벌 룩을 꾸며봤으니 페스티벌까진 아니어도 뭔가 어딘가 다녀와야 할 것 같은 그런 기분이네요. 완전 up됐어. 톡톡 튀는? 좀 화려한? 이런 스타일링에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Cause it's not enough. So light the fire and take me home.